가지를 끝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손질이 궁금해요.
네. 네. 그, 저도 아버지 따라서
어떻게 장화가 될지.
네, 터프하게 갑니다. 아버지 따라서.
터프하게 한번. 네.
네.
바로 배우셨네, 그냥.
그니까요.
네, 아하, 예. 네, 아하, 예.
아, 막 칩니다. 예.
아버지처럼 멋있게 보이진 않아요, 근데.
예.
<laughs> 조금은 어색합니다.
팽팽해 부리는 것 같은. 네.
네.
그다음에 요거를 아주 간단하게 요렇게 잡고, 네.
아, 필러로?
쑥.
오,
아.
아, 가지 껍질을.
간단하네요.
네. 요렇게 벗기시면 됩니다. 이게 있으면 가지가 익으면서 좀 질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수저로 넣었을 때 방해를 해요.
질겨져. 예.
아, 그렇죠.
네. 요렇게 껍데기를 다 벗겨주시면 가지가 더 부드러워지고 그 껍데기에 약간 좀 억센 맛을 없앨 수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반으로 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가지덮밥 하나에 가지 하나?
하나요.
하나.
덮밥 하나에 가지 하나.
아, 덮밥.
네.
그럼 두 그릇 나오네요.
그렇죠. 두 그릇.
네.
아, 이게 가지가 또 익으면 쫄아들잖아. 어, 너무, 너무 안 쓴 거 아닌가?
맞아요. 장어덮밥도 밥이 이렇게 안 보여야 더 먹음직스러운데 밥이 보이면 약간
그럼요.
네.
없어 보이잖아요.
아, 너무 불안한데?
네.
가지 하나에 덮밥 하나라는 게?
아, 굉장히 두 분이 아드님을 굉장히 견제하네요.
네.
가지 넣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정집 불로 칠 분 정도 찌시면 됩니다.
네, 가지를 찌면 됩니다. 칠 분 정도.
네. 네.
이쯤, 이쯤 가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세요.
네. 아, 네. 거의 이제 됐을 것 같은데.
네, 왜냐면 여기 불이 세가지고 한번.
네. 아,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와우.
네.
아.
오.
쪄놓으니까 고구마 향도 살짝.
아. 네, 이제 말랑말랑.
가지가 안 좋으면.
네.
와.
그다음에 요거를 칼을 위에만 살짝 넣고 이렇게 벌려주시면 됩니다.
아, 펼쳐요.
이런 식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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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펼치네.
네.
어, 저 장어 꼬리 같다, 저렇게 하니까.
요렇게.
그렇군요. 비주얼
맞습니다.
약간 느낌이.
진짜.
어.
이게 꼬리 같은 역할을 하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칼이 많이 들어가면 구울 때 물러 있기 때문에 잘 떨어져요.
아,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최대한 이런 식으로, 네. 네.
세 번 칼집을 내는 거네요.
이렇게.
원래 장어 이렇게 벌려놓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물은 간단하게 그냥 한 여섯 큰술, 가지 하나에 한 세 개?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간장 두 개.
굴소스 두 개. 자, 여기서 이제 가지덮밥의 비법은 바로 케첩입니다.
케첩입니다. 아, 케첩.
아, 근데 케첩 들어가면 너무 시큼시큼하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들어간 듯 안 들어간 듯 뭔가 이렇게 좀 잡아주는 맛이 있습니다. 새콤한 맛이. 그다음에 케첩 전분기가 들어가서 번거롭지 않게 소스의 농도도 좀 잡을 수가 있어요.
네. 아,
맞아요. 네, 농도를 잡을 수 있고.
저게 케첩이 들어가면서 약간 걸쭉하게 만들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케첩 두 개.
맞아요.
여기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지를.
아, 또 구워.
네.
더 구워야 돼요?
구우면 질감이 조금 달라지겠는데?
그러니까 가지가 이제 기름하고 궁합이 아주 좋은데 가지 자체가 약간 스펀지 같은 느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름을 쫙 빨아들여요.
네.
그래서 그 양념을 다 스며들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기름에 굽는 방식은 진짜 좋은 방식인 것 같아요.
음.
네.
어.
너무 찰떡궁합이라서. 근데 여기서 구우실 때 딱 두 번만 굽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먼저 이쪽 아랫면이
아래쪽.
노릇노릇 조금 탄 듯이 조금 타기 직전까지
네. 네.
타기 직전까지.
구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 그 왜 생선구이 할 때 맛있게 바삭하게 이제 하는.
네, 네, 네. 노릇노릇하게.
아, 진짜 노릇노릇 약간 탄 듯한.
어, 냄새 너무 좋아.
아,
아, 이것도 장어 굽듯이 굽네.
아, 맞네.
네.
가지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근데 이거는 완전 어, 맛있을 것 같은데 바삭바삭할 것 같고.
아, 진짜 노릇노릇할 때까지.
네, 노릇노릇할 때까지 구워지고 난 다음에 이거를 넣고 네,
아,
아.
살짝 졸이도록 하겠습니다.
비주얼은 진짜 장어.
어휴.
야!
일단 그 소리와 향이.
이제 저 소스가 이제 수분기가 다 날아가면 이제 꾸덕꾸덕해지죠.
그렇죠.
야, 진짜 장으로 변한다.
요거를 지금 이제 다 완성이 됐습니다.
와, 이 냄새 뭐야 이거?
어,
아, 냄새가 짱으라니까 지금 비주얼.
와, 어, 장어가 됐네요.
어, 진짜 장어 같아.
아니, 진짜 멀리서 영락없는 장어예요.
아니, 가지가 장어가 됐어요.
장어가 됐다니까?
뭐야?
이런 식으로.
와, 대박.
아, 근데 지금 소스 향이 와, 이거 막
소스 향 너무 좋아요. 아, 지금
지금 계속 침 고여요.
저 소스 갖고 저렇게 졸이면 뭐 다양하게 다른 거 졸여도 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어묵이나 생선이나 뭐 고기나 뭐
고기도 구워서 이렇게 졸이면 괜찮을 것 같고.
네. 아, 소고기 스테이크 해도 되고 뭐 목살에다가 해 올려도 될 것 같고.
네.
그러니까 케첩이 들어가서 약간 걸쭉하게 되는 거다.
네, 농도도 있고 졸이면 또 걸쭉해지기도 하고요. 네, 케첩이 더 큰 역할을 하죠. 그다음에 이 쪽파.
쪽파는 뭐 그냥 편하게 그냥 위에 올라가서 고명 정도 할 정도만.
아, 완성됐어요.
이래서 가지덮밥이 완성됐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이홍운 셰프님의 가지덮밥이 완성됐습니다.